네, 팔월 이일 <clears throat> 토요일 아침 여섯 시입니다. 옥상 농장에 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아침에는 다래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이게 용성 이 호입니다. 용성 이 호. 이렇게 아주 다래가 큽니다. 조금 있으면 이제 익을 것입니다. 아, 여기도 상당히 큰 다래가 있는데, 예, 여기도 큰 다래가 있습니다. 아, 용성 이 호, 예, 용성 이 호입니다. 그리고 다래나무 바로 옆에는 이제 무화과 나무입니다. 무화과. 이 무화과가, 아, 이렇게 마디마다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. 이게 이제 <clears throat> 팔월 초에는 이게 익습니다. 팔월 초에. 예. 아주, 어, 물을 잘 줬더니, 예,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음. 예. 예. 약을, 탄저 약을 치지 않았습니다. 아, 아, 지금 보고 있는데, 예, 만약에 탄저 병이 오면 쳐야 됩니다. 예, 가을 상추 모 씨를 파종을 했는데, 한 삼 일 전에 했는데, 예, 아직 나오질 않습니다. 아, 좀 더 덮어놨다가 이제 나오면 이제 걷어내야 됩니다. 예, 이 아사기에다가 거름을 많이 줬더니 이렇게 계속 열립니다. 가을까지 아마 계속 딸 것 같습니다. 이제 호박은 지금 더워서 그런지 몇 개 열리지를 않습니다. 예. 한번 아사기를 따보겠습니다. 어, 그리고 한 이, 삼 일 전부터 호박잎을 첫 출시했는데 아주 인기가 좋습니다. 그래서 한 열 개 정도가 나갔습니다. 따보겠습니다. 네, 오늘 아침 수확물입니다. 예, 아사기가 두 봉지, 호박이, 호박이 두 개, 예, 두 개, 그리고 호박잎이 세 봉지입니다. 호박잎이 세 봉지. <clears throat> 에, 오늘 수확물이 많습니다. 아, 이것을 이제 일 층 어, 로컬 푸드장으로 어, 이동을 하겠습니다. 예, 일 층 로컬 푸드장입니다. 에, 에, 아침에 따온 것을 진열했습니다. 에, 어제 매상이 얼마가 나왔는지 보겠습니다.
어제 총 판매액은 하나, 어, 천 원짜리가 세 개, 만 원짜리가 하나. 어제 총 판매액은 어, 만 삼천 원이었습니다. 오늘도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.